정비례 그래프와 반비례 그래프 두 개 다 그려져 있는 문제. 자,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정비례 관계 y equal 마이너스 2x의 그래프와, 자, 정비례 관계 y equal 마이너스 2x 그래프와 반비례 관계 y equal x분의 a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점 P에서 만날 때 K 값을 구하시오. 자, 만날 때. 만난다는 걸, 자, 그림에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자, 그래프에서 y equal 마이너스 2x 그래프. 여기는 정비례니까 직선 모양이 뭐다? 직선이다. 그래프 모양이 직선이다. 그래서 이 빨간색이네요. Y equal 마이너스 2x. 원점 지나죠? 예, y equal 마이너스 2x. 그 다음 반비례 관계는 쌍곡선으로 그래프 나타나야 되죠. 반비례 관계 y equal x분의 a. 자, 그래서 이 쌍곡선이, 자, y equal x분의 a라고 적어졌어요. 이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점 P에서 만난다고 그랬어요. 점 P. 자, P가 안 적어져 있습니다. 여기가 P입니다. 여기가 P입니다. 자, 이 점이 P입니다. 자, 이 점에서 만날 때. 자, 만나는 거 보세요. 예, 이 쌍곡선하고 이 직선하고 만났죠? 또 있어요. 여기도 있어요. 자, 이 쌍곡선하고 이 직선하고 만났죠. 네, 이 만나는 점을 P라 할 때. 또 이 P는 둘이 만나는 점도 되고, 또 해석 한번 해볼게요. 이 직선이 어쩐다? 이 P점을 지나가죠. 이 쌍곡선이 이 P점을 어쩌죠? 지나가죠. 또 뭐라고 표현한다? 이 P는 빨간색 직선 어디에 있다? 위에 있다. 이 P는 여기 있는 이 반비례 곡선, 쌍곡선 위에 있다. 다 같은 말이죠. 예, 만난다. 위에 있다. 지난다. 다 똑같은 말입니다. 그럼 여러분 뭐예요? 예, 대입한다. 자, 여기까지 딱 생각이 돼야 됩니다. 그때 K값을 구하시오. 근데 K가 어디가 있나? K가 여기가 있네. 이 K값을 구하라고 그랬어요. 자, 그럼 한번 이제 유추해 봅시다. 이 K를 구하려면 이 점이 중요하네요. 이 점. 이 점에 지금 Y값은 마이너스 2네요. X값 구하라고 말이야. 자, 한번 적어 놓아 볼게요. 자, Y는 알아요. 가르쳐 줬어요. 얼마라고? 마이너스 2라고. 근데 X는 몰라요. 근데 이 점은 어떤 점이요? 자, 말해보세요. 이 점은 어떤 점? 예, 여기 있는 반비례 곡선이 어떤 게? 지나는 점. 그러면 이 점에서 K 값을 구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겠어? 예, 이 반비례 곡선에 식이 있어야 되겠잖아. 자, 물론 식이 여기도 있죠. 자, 이게 x분의 a면 이것도 y equal x분의 a 똑같아요. 예, x분의 a. 그러니까 이 점은 지금 K값을 구하려고 하는데 그 K가 나타내는 이 점은 여기 있는 이 쌍곡선이 지나가는 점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대입할 거야. 그런데 여기서 대입해서 구하면 될 것 같은데 대입하려고 생각했더니 이게 뭐예요? 미지수잖아요. 이거 뭐예요? 이것도 모르는 미지수예요. 이거를 다 알아야 여기다 대입해서 K값이 구해지는 거예요. 그럼 지금 우리 여기 이야기만 하고 있잖아. 그렇죠? 그런데 지금 어디에도 있어요? 여기에도 있어요. 이 P점. 여기는 이 직선을 식을 알잖아요. 이 식을 모르진 않잖아요. 여기서는 이 점을 물어봤다면 될 것 같은데 이 점 아무리 이 점 물어봤잖아. 여기 있는 이 직선은 이 점 안 지나가. 그죠? 예. 그럼 이제 이 점으로 다시 옮겨갔어요. 그럼 이 P라는 점을 한번 해석해 봐요. P라는 점은 어떤 점? 예, 첫 번째. 마이너스 2x가 어떤 점? 지나가는 점. 또 여기 있는 이 y equal x분의 a라는 반비례 그래프가 지나가는 점. 또 이 두 개가 만나는 점. 이렇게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다 똑같은 말이에요. 자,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기 있는 이 y equal 마이너스 2x 여기에서는 상수를 안다는 얘기야. 여기 a는요, 모른다는 거. 이거는 알아요. 그러니까 이 아는 것에서부터 문제는 풀이는 시작을 해야 된다고 말이에요. 알고 있으니까. 그럼 이 P점을 또 주소를 한번 딱 써봤더니 좌표를 써봤어요. 왜냐하면 지나가는 점, 위에 있는 점, 만나는 점, 그럼 무조건 대입할 건데 x 대신 대입하고 y 대신 대입을 해야 되니까 이 좌표를 알아야 되잖아요. 주소를. 그래서 이 P점을 한번 잡아봤더니 x값은 얼마라고 그랬어요? 마이너스 3이라고 가르쳐줬어요. Y값은 얼마라고 그랬어요? 안 가르쳐줬어요. 그럼 이 y값, 이 주소를 알려면 이 y값을 알아야 되잖아. 알아내는 방법이 있다 없다? 있다. 왜? 이 P는 누가 지나가고 있어? Y equal 마이너스 2x가 지나가고 있어요. 자, y equal 마이너스 2x가 이 점 P 마이너스 3, 몰라를 지나가고 있다는 거예요. 지나가고 있으니까 무조건 우리 어쩌자? 대입하자. 자, x 대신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해. Y 대신 y는 구해야 되고. 여기만 대입하면 되겠죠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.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2, 3은 6. 그래서 y는 6이 나와요. 이 점의 좌표가 6이라는 걸 알아냈다는 거예요.
자, 마이너스 3,6이구만 하고 나타내요. P라는 점 알아냈어요. P라는 점이 마이너스 3,6이구만. 그럼 그 다음에 풀어야 될 것이 뭔가 봐봐. 다시 요리 와봐요. K값 구하려면 여기다 대입해야 된다 그랬지. 지나가는 점이니까. 근데 여기를 대입하자니 왜 못해? A가 얼마인지 몰라서. 그럼 A는 어디가 또 있어? 여기 또 있어요. 그런데 여 위에 가서 봤더니 이게 이 P라는 점을 어쩌고 있어? 지나가고 있어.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3,6을 y equal x분의 a에 대입해도 된다, 안 된다? 된다. 그래서 x 대신에 마이너스 3, y 대신에 6을 대입하면 6은 마이너스 3분의 a. A를 구해야 되니까 양변에 분모를 곱해버려야 되겠지. 그래서 a는 곱하면 마이너스 18 하고 나왔어요. 자, 아직 우리가 구하라고 하는 건 k니까 아직 멀었죠? 예. 자, 이제 a가 마이너스 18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또 정리해 봅시다. 여기 가서 정리하면 되겠죠? 자, 이 식은 y equal a 대신에 여기 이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18을 대입해야 되니까 마이너스가 앞으로 오고 x분의 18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 있는 쌍곡선의 식이 나왔어요. 자, 이제 마무리 지읍시다. 이제 최종 목표는 지금 k를 구하는 건데 이 k가 이 쌍곡선 이 점을 지나가니까 이 식에다가 k, 마이너스 2를 대입하자. 이제 a를 알아냈으니까. 자, y 대신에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x 대신에 k 분의 18. 자, 분모를 일단 구해야 되니까 k 곱해버립시다. 이렇게. 네. 그럼 이거 뭐야? 마이너스 2 곱하기 k니까 마이너스 2k는 마이너스 18. 마이너스 2로 양변을 나누면 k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2, 9, 18. 그래서 k 값은 9라는 답이 나오게 됩니다. 조금 네, 난이도 한 중정도 되겠네요. 자, 고생했어요.